된장 갖고 온나?
된장.
된장.
예, 된장. 된장을 넣는 이유가 있습니까?
이거 간을 내놓고 이렇게. 뭐 때문에 그러겠노?
잡내?
옳지.
옳지.
요거 넣고.
파 넣고 양파, 팥뿌리.
요거는 도라지 돼. 시간 있을 때 말라난 거다. 시끄럽다 좀.
아니, 다 보여줬는데 뭐 벌써.
요거는 여러분 이렇게 니하고 내하고 한잔 하자. 마.
아!
이런 맛이 보여 안 되겠나 마.
소주를
넣어라. 푹 까놓은 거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핏물을 제거하고 나서
핏물 제거하고 난 뒤에 이래도 핏물이 있다. 그런데 이거 건지 내가 씻을 거니까 괜찮다.
와.
이거는 항정살.
네.
저건 왜 뚜껑을 안 닫는 줄 아나? 솥뚜껑을 닫으면 잡냄새가 바로 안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솥뚜껑을 열고 끓입니다. 이거는 아까 뭐라 했지?
이거는 약깻잎.
요때 반틈 넣고. 돼지고기 어제 밤잠 안 자고 내가 꽈난 거 아이가.
따! 짜!
부봐라 그.
우와. 우와.
자, 비장의 무기.
네. 잠시만요. 제가 일단 볼게요, 한번 배를. 따! 따! 요거였어요? 잠시만. 이거 방송 나와도 되는 겁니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장의 무기는 바로 계란입니다.
달걀. 달걀을 요대로 요래 갖고 넣으면 모든 냄새를 잡아주는 거야.
통째로?
요걸 요대로 딱 넣으면 냉주 다 끓이가 드러낼 때는 제가 빨리 이끌어. 요 이제 철물은 이제 핏물을 빼잖아.
네.
핏물을 깨가 그래도 다 제거가 안 됐어. 그러면 이제 물을 팔팔 끓는데 요걸 잡아 넣는 거야.
네.
아까처럼 다 넣지.
네네네.
그래서 이물질이 있으면 이 삶아 놓으면 또 냄새가 나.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 깨끗하게 이렇게 씻어주세요. 다시 씻어 갖고 그 물을요 4시간 삶아 갖고 또 물 근데 한 8시간 삶으면 돼요. 삶아내면 아마 내가 끊었기 때문에 한 30분만 삶으면 된대.
아.
응, 응.
사실 우리 향토 음식 부산식 돼지국밥 하면 토렴인가 뭐 하지 않습니까?
응.
물 넣고 막 다시 뭐 부었다가 막 하지 않습니까?
응.
그걸 왜 하는 겁니까?
토름을 하다 보면 밥에 이 돼지 그 물이 스며들어서 더 맛있고, 이 밥에서 우리 밥물이 들어가면 어떻노?
고소하죠.
맨 그런 논리라고 보면 된다. 토름을 하러 가자.
야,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맛을 시청자분들이 전달하다 보면 국물이 뭐 어떻고 밥이 어떻고 필요 없습니다.
응. 응.
그냥 맛있다.
밥이 돼지국밥에 토름 해놓고 스며들어갖고 환상이다. 내가 해줘도 너무 환상적이다. 내가 너무너무 이쁘다고 생각한다.
야, 어머니 음식에는 벽이 있네, 벽.
너무 맛있었어.
완벽. <laughs> 실력이 거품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 Unbelievable. <laughs> 아, 어머니 제가 정말 그 간단할 것 같으면서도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이 돼지국밥이라고 생각을 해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찮게 여겼거든요.
달다 달아. 응. 응.
식당 가서 그냥 돈 10,000원만 주면, 돈 8,000원만 주면 쉽게 먹을 수 있다 보니까.
응. 응.
근데 그때 먹었던 맛도 맛이지만 오늘 직접 고기도 고르고 채소 고르고 직접 양념하고 밭에서 뜯어오고 사람과 사람 간의 이 거리를 좀 멀게 만들잖아요. 마음이 통하는 사회의 매개체가 바로 저는 돼지국밥이라고 생각합니다. 안 듣고 계신 것 같은데 제 이야기 들으셨습니까?
못 들었다.
다시 합니까?
그냥 해라. 내가 막 대충 알아먹었다.
<laughs> 결론은 맛있었다고. 예.
너무 맛있어서 네 말하는 거 안 들린다.